하나네 하이.
어, 우나기 먹으러 왔어요. 우나기 덮밥, 장어덮밥. 항상 늘 김치나 고춧가루가 들어간 음식, 한국 음식 먹느라 조금 고생한 우리 와이프에게 오늘은 뭔가 장어덮밥 좀 이렇게 맛보게 하려고 동탄 백화점에 왔습니다. 장어덮밥을 일본어로 뭐라고 하죠?
히츠마부시 아니면うな重.
히츠마부시. 아, 히츠마부시를 오늘 먹으러 왔는데 여기 온 이유는 어, 그걸 먹기 위해서 왔으니까 네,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응. 어? 이손담 여기 있는데?
어?
이손담.
군산에서 그렇게 고생했던 이 빵을 사려고 줄을 아침 일곱 시부터 섰던 그 빵이 여기에 있다니.
<laughs> 이손담.
역시 백화점이 좋아요.
어.
네.
한국에서 어.
메론빵.
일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거 이, 이거 이따가 사야겠다.
이따 집에 가기 전에 아이들 거 좀 사놓자.
어. 와! 메론빵! 그거嬉しい.
음.
어. 와.
역시 가격표부터 보는, 네. 십칠만 구천 원.
아니야, 백, 백,
에? 십칠만 구천 원이야. 백, 백만 원이 아니고.
십칠만, 어, 어, <laughs>
음, 이게 어떻게 백만 원이야, 이게. 히츠마부시 소자, 중자, 대자 있네.
우와. 와.
음, 일단 이거
지금 먹어도 돼요?
어, 죽 먹어.
어.
나도 죽 먹을게.
응. 이거 이따가 오차즈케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아,
우와. 아, 匂い。マスクしとるのに匂いがする、 ちゃんと。
마, 마스크 쓰고 있는데 무슨 니와 데스.
어, 匂いがする、ちゃんと。
아니, <laughs> 야.
食べ る方法。
어, 뭐야, 일본 사람인데 설명서를 읽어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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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클, 뭔가, 나무니까, 나무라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
어, 어, 어. 음. 내가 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응?
음, 줘봐, 줘봐.
응.
내가 보는 게 더 빨라요. 설명서 한국어로 돼 있잖아.
근데 여기 안에서 넣었다 그런 이야기는 없는 것 같아.
여기 안에 넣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여기 안에야.
아, 그래?
얘기할까?
아, 몰라, 몰라. 일단 먹어요. <laughs>
오.
오차스케는 아마 여기에 넣든 여기에 넣든 상관없는 것 같아.
아니야, 나무니까 이쪽일 거야.
여기다 넣는 거라고?
어.
뭐, 아, 어, 아무거나 아무렇게 해서 먹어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구나. いただきます.
음.
먼저 이대로 먹어볼게요.
아, 맛있어.
아, 그래요? 음.
음, 되게 알잖아. 너무 맛있어서 얘가 그렇게 많이 리액션 못하는 거야.
아, 알고 있지. 음. 이 와사비가 이 민물장어에서 나오는 비릿한 냄새를 다 잡아줘요.
응.
음.
음.
그래서 그 비린내가 잘 안 나.
어.
부드러워져.
오.
음, 그래서 넣는 것 같아요.
오, 食レポが上手ですね。
음. 아.
茶碗蒸し.
음. 음.
일본에서는 자완무시 안에 긴난가 들어가고 있는데 아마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음.
긴난라는 작은 노란색 그 긴난라는 거 있어.
음. 음. 어. 음. 이거 만들 때는 그냥 이 컵 이렇게 넣는 거지?
응, 응, 맞아.
음.
스팀 해야 돼.
어.
하나로가 있으면 이거 진짜 정신없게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되게 다행이네.
음.
<laughs>
음. 맛있네요.
어.
또죠. 깔끔하네요.
여기랑 다르지?
음, 엄청 깨끗하게 먹었죠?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음. 짠!
어휴. 스님이야, 스님.
깨끗해.
응? 스님.
손님? 손님?
스님들이 원래 저렇게 밥을 깨끗하게 먹어야 되거든.
아, 그래.
어디 가나요?
이소프 데스.
아, 이솝. 비누 가게죠?
어, 비누, 비누, 비누 가게 아닌데.
아, 네네. 비누 가게. 비누 가게 아니에요?
어, 이거.
어, 향이 좋아요.
그치.
음. 여긴 거의 다 뭘 쓰는 거지? 샴푸 이런 건가?
보디봄, 응.
아, 핸드와 body, body care.
핸드크림이나. 어?
향이 좋아. 음, 발리에 그 와서 그 욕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누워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향기가 너무 좋아. 어, 봐도 알아요? 다 영어밖에 안 써있는데?
<laughs> 핸드크림인데, 잠깐만.
Skin, hair, body, hand, personal.
응. 어, 바뀌었나?
없어요, 찾는 거? 벽인 줄 누가 보면 좀 조형물로 착각할 수 있겠는데 찾아, 찾으려고 했던 게 이거지?
어, 바뀌잖아. <laughs> 응.
음.
이거 선물이야.
누구 선물로?
응, 내 친구.
친구?
응.
친구 누구요?
어, 제가 엄마. <laughs>
아,
지난번에 생일이었으니까.
음, 음,
비싼 거 아니지만 너무 좋아서. 이거 살게요.
네.
아, 근데 내가 카드, <laughs> 카드 없어서.
어.
お願いします. <laughs>
잘 샀죠?
왔어요.
네.
맞다.
네. 내 돈.
<laughs>
괜찮아. 내 돈이 케이크 돈이고 케이크 돈이 내 돈이니까.
어, 어. <laughs> そうです.
우린 깐부잖아, 깐부.
<laughs>
응. 나 향수 같은 거는 안 뿌려요.
아, 그래요?
음. 차라리 바디 샴푸나 바디 로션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네, 그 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향수는 너무 독해요. 나한테는. 어, 약간 일본 도자기 같은 느낌 나네.
음. 아니야, 이거 앞에서는 프랑스 거 です.
아, 프랑스 거구나. 아.
아마도.
아이. 그때 주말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한가해가지고 들어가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좀 부담인데. 아, 나는 저렇게 못하겠어요. 이게 만지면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대단하네. <laughs> 아유, 우리 케이코 생일 선물로 어, 내년에 제가 꼭 사줘야겠어요. 저렇게 갖고 싶어 하는데. 아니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줄까? 얼마였어요?
어, 칠십오만 원 그리고 오십오만 원이었어요.
어, 살 수 있는 정도인데.
<laughs> 어, 진짜요? 어, 사주는 건가요?
음. 어, 오늘 만약에 크리스마스 때 어때요?
어, 진짜?
음.
이야, 진짜?
음, 크리스마스 때 사줄게.
어, 지- 크리스마스 때 다시 여기 오고, 크리마. <laughs> 이야!
아, 그래요. 음, 음, 음. 저것만 계속 봤던 거야, 옛날부터?
어? 어.
어, 어, 알겠어.
요즘 작은 거 나와서. 내 작은 거 오십오만 원인데 되게 예뻤어.
음. 그래, 한번 매봐야지.
응, 응. <laughs> 왜, 왜 멀리서 보고 있었어?
어, 재밌어가지고.
<laughs> 큰 거나 작은 거 있었잖아.
음.
근데 큰 걸 매기 전에 작은 거 매겼어.
어.
이거 큰 거 할 때, 어, 이거 고객님한테는 좀 큰 거 같아요. 라고 했어. 이거 작은 거 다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했어. 근데 매다 보니까, 어, 이 큰 거는 사실 뭔가 잘 어울리지 않은 사람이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쪽으로.
라고 했는데, 이거 메고 보니까 진짜 잘 어울려요.
음.
라고 뭔가 포인트 될 것 같아요. 라고 했어.
그렇게 좋은 말들도 고객들한테 해줘야지.
어, 아니야, 아니야. 눈이 진심이었어.
어, 아니야. 진심, 진심으로 파는 거지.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 프라다가 아웃도어까지 진출을 한 건가? 장난 아닌데.
그러네, 이거 아웃도어네, 이거.
어.
와.
저 털모자는 설마 한, 어?
가격이만 봐볼까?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아, 사, 사십만 원 아니면 오십만 원 정도 할걸?
저 털모자가
어,
그 정도 할 것 같긴 해.
어.
매장으로 들어가고 있는 우리 케이코. 저는 뭐 이런 거 보는 걸로도 예, 백화점에 온 거 만족합니다. 네. 어, 우리 케이코 저 안에 들어가 있어요. 대단하네. 얼마인지 물어보려고 케이코가 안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쫄려가지고.
힘없이 걸어 나오고 있는 우리 케이코. 아마 어이가 없어 하는 듯한 표정인데. 네.
많이 연기했어. 이거 선물이에요. 라고 했는데 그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 아, 난, 남동생이에요. 라고 해서 그래서 아, 혹시 이거 새로운 거 있어요?
<laughs>
라고 했더니 어, 새로운 거 없어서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되게 깨끗하게 해둘게요. 라고 했는데 만약에 새로운 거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돼요. 라고 해서 아, 너 동생 생일 내일 모레라서 <laughs> 죄송해요.
아. <laughs> 야, 대단하네. 얼마였어요?
사십오만 원이에요.
아, 오, 자기가 좀 맞췄네.
네.
어, 대단하네.
근데 되게 땀나.
땀나?
이게 얼굴이 작고 되게 키도 크고 진짜 잘생겼어.
그렇지.
오랜만에 그렇게 잘생기는 사람이 봐서 진짜 눈이 기뻐요.
<laughs>
<laughs>
어.
자기야 더 잘생겼어요.
아, 나도 알고 있어.
ジョンジェさんが一番大好きな場所に来ました。ここはどこでしょうか？ここは<laughs>
어, 디지아이 Drone the world.
이야, 진짜 다 들어왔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그 액션 캠이야.
아,
되게 활발하게 움직일 때, 그럴 때 해야 되는 거고.
아, 음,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렇게, 아, 어,
이거 이거 쓰면서 하는 거야. 에프피브이. 이건 좀 내가 꼭 언젠간 사고 싶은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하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어, 이거 이게 이거 쓰면서 하는 거야. 그럼 내가 멀리 나가는 느낌이야.
쓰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되게 액티브하게 드론을 즐길 수 있는 거죠.
<laughs> 아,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비행기 날리려면 자격증을 따야 돼.
어. 아, 진짜?
음, 돈만 많으면 사고 싶어요.
음, 너무 많으면.
네. 언젠가는.
<laughs>
Someday.
얼마지? 음. 다메です.
크로플 사고, 성심당, 아니, 이성당 가가지고 빵도 좀 사고, 그리고 돌아가자.
와, 이겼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 근데. <laughs> 아까 프라다가 재밌었어.
음. 어. 야채빵이 있네. 이렇게
<laughs>
쌈타빵 두 개.
메론빵? 별로 맛이 없어 보이는데.
저기.
이거 살게요.
아, 네네.
네. 하나?
이거, 이거 안 사, 저기.
어떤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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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이거는 하나만?
어, 두 개.
두 개?
하나 하루도, 응.
오케이.
와, 예뻐! 메론빵. 군산에서는 얼마나 기다렸지? 삼십 분 정도?
사십 분?
사십 분?
음.
여기는 한,
여기는 한 뭐 한 오 분, 오 분 정도 여기는.
응?
여기서 간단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하네. 빵 맛은 똑같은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먹어봐야 알 것 같네요.
응. 응.
오늘 빵 사고 뭐 그 다음에 밥도 맛있게 먹고 그리고 가방 견적도 좀 내보고요.
응. <laughs>
그 다음에 프라다 한번 좀 예, 살벌한 체험도 한번 해보고 재밌었습니다. 돈이 있으면 역시
어.
행복의 조건은 다 돈이 아니지만 돈이 있어서 불행하진 않은 것 같다.
응. 응.
이런 <laughs> 네, 재밌었어요.
그렇지. 어.
I know one thing for sure.